안녕하세요. <laughs> 예. 킴스일렉 대표 겸 고아농공단지협의회장 또 외열이 명예회장으로 있는 김영환입니다. 제가 크게 이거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뭐 좋은 일을 한다고 주변에서 이야기를 해줘서 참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. 이번에 이 일을 계기로 제가 좀 더 사회봉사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기업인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희들 그 고아농공단지는 전국의 가장 우수 농공단지로 사실 지정이 돼 있고, 지금 그 타 도에서 저희들 벤치마킹을 하러 옵니다. 공장이 깨끗해야 모든 게 첫째 된다. 이래서 그 청소, 청결, 도로, 또 하나는 우리 농공단지에 들어와서 기업을 하기 좋은 그 공단을 만들어야 되니까 시에나 또 여시의원이나 도의원 이런 그 관련 기관하고 유대를 잘해서 그 우리의 애로를 그쪽에 전달해서 우리가 그걸 잘 할 수 있는 그런 단지를 사실 저희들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들이 전국에서 가장 우수 농공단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해서 받았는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, 아마 시에서 뭐 기업인으로서 뭐 사회봉사도 하고 또 기업도 뭐 그런 대로 잘 하고 있고, 아마 그래서 제가 그 자랑스러운 구미 사람 대상을 준 거 아니냐는 그 저 혼자 생각입니다. 뭐 기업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사회하고 이게 서로 융화가 되고 또 봉사도 하고 또 이런 그 이제 그 문화가 돼야 되는데, 지금 이제 한국 같은 데는 뭐 기업도 어렵겠지만 기업은 기업, 농촌은 농촌, 완전히 이제 이게 이분화돼 있고 분열돼 있는 게 이게 하나로 이제 모이려면 기업하는 사람이 이거 솔선해서 작지만 그 사회봉사도 하고 또 지역민들한테 어떤 도움도 주고 이렇게 해야 이게 지역의 화합도 되고 사실 이렇게 안 되겠냐는 저 개인 생각에.
제가 하고 있는 그 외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뭐 조그마한 기업을 하고 있지만 그 농산물도 좀 저희들 공단에 팔아주고 농촌의 어떤 그 뭐 개발이 잘 안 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읍이나 또 시나 이런 데 가서 그 공무원들한테 이거 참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서 그 또 뭐 잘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 지역 사람들은 굉장히 그 좀 흐뭇하게 생각을 하고 좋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소리나눔 예술단은 그 각 분야별로 민요 파트, 그다음에 그 무용 파트, 가요 파트, 또 색소폰, 또 뭐 마술 뭐 이런 걸 해서 그 농촌에 계시는 분들이나 또 도시에 계시는 그 근로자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그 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게 그냥은 힘드니까 재능 봉사를 전체적으로 해가면서 서로 같이 융합하고 단합해서 서로 간에 이게 끌고 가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 예술봉사단을 제가 창립을 했고, 저는 민요 파트를 맡아 있고 사실 민요 가수로 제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짧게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아이고, 이거 갑자기 이거 이팔 청춘에 소년 몸 되어서 문명의 학문을 닦아를 봅시다. 청춘 홍하늘 내 자랑 말으라.